안녕하세요. 달성군장애인복지관 이동복지사업 중 공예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는 조은주 강사입니다. 오늘은 석류 추출물 비누 만들어 보겠습니다. 석류 추출물 비누 재료 설명해 드릴게요. 어, 준비된 투명 비누 베이스 이백 그램 준비해 주시고요. 석류 추출물과 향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종이컵 두 개, 나무막대 두 개, 포장지 두 개, 그리고 비누 다 완성해서 넣을 흰색 종이 한 개, 어, 그리고 필요한 몰드도 하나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에탄올도 꼭 챙겨주세요. 자, 제일 먼저 준비할 것은 이백 그램 투명 비누 베이스의 절반 정도를 종이컵에 덜어주시고요. 우리 늘상 하던 것처럼 약 삼십 초 정도 비누 베이스 녹여서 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누 베이스가 다 녹았는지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골고루 저어서 덜 녹은 비누 베이스가 없는지 저어주시고, 자, 추출물 먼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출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최대 일 퍼센트이기 때문에 드랍수로 하면 최대 많이 넣으면 스무 번 드랍으로 해가지고 넣으시면 되고요. 저는 열다섯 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넣고 나서 골고루 저어주시고요. 향료 잊지 말고 넣어주세요. 향료는 여덟 방울 정도 넣어주시고 골고루 저어주세요. 자, 우리 몰드에 붓기 전에 항상 에탄올 가지고 비누액의 기포 먼저 없애주시고요. 그 다음에 몰드에도 한번 뿌려주시고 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꼭 골고루 다 젓고 난 다음에 부어주세요. 다 붓고 나서도 에탄올 꼭 뿌려주시고요. 자, 굳혀서 가져오겠습니다. 자, 비누 다 굳었으면 탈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몰드 양쪽으로 당겨주시고 뒤집어서 꺼내주세요. 석류 추출물이 들어가서 그 추출물 색을 살짝 띄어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석류 추출물 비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석류 추출물의 그런 유효 기능들이 우리 피부에도 어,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기대를 한번 해보면서 예쁘게 사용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